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업입니다. 자, 같이 보실 종목 금양입니다. 자, 오늘 금양 주가 약 2.8% 정도 빠진 채로 장 진행 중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내용은 자, 유상증자에 대한 뭐 이슈에 대해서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전망과 이유, 그리고 또 내용에 대해서 좀 확인해 보고, 최근에 나왔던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거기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정정공시 논란이죠. 지금 금양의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뭐 내용 보면은 지난해 5월에 이제 광산개발업체 목라 지분 취득해서 이제 체결한 양해각서 관련된 금양이 이제 몽골 광산 실정 추정치를 부풀렸다라는 논란이죠. 이게 27일, 지난 27일 날 이제 몽골 광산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 전망치를 얼마죠? 4,024억에서 66억으로 조정을 했어요. 그리고 또 1,610억에서 13억으로 이렇게 조정이 된 거예요. 하향 조정이 됐죠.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말이 좀 안 되는 건데 이걸 해내네요. 자, 정정된 매출과 영업이익 추정치가 기존에 비해서 어떻게 되죠? 뭐 1% 수준이야. 1%. 지금 1% 수준으로 터무니없이 낮아지면서 최초 공시가 허위였다는 거를 의혹이 제기된 거죠. 작년 5월에도 자사주 처분 계획 발표로 인해 공시지연, 그거 이후로 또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됐었는데, 불성실 이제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면은 뭐죠? 벌점, 그다음 제재금 부과되고 별점이 이제 벌점이죠. 벌점이 누적이 되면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네, 관리 종목 지정 이후에도 이제 유사 사례, 비슷한 사례가 발재발을 하면은 상장 폐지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뭐 이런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거 사실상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기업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벌금마저도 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뭐죠? 2차 전지들. 2차 전지주들은 하락에도 강세라는 내용으로 언론으로 계속 많이 나오고 있죠. 하락인데 뭔 강세? 야, 금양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4,500억, 지금 얘네들 4,500억 유상증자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왜 강세일까요? 자, 바이오 섹터 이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1,200억 유상증자를 진행하는데 어떻게 됐죠? 급등 나왔어요. 엔캠은 어떻게 됐죠? 전환사채 쓴다고 공시 발표했는데도 5일 연속 상한가 계속 갔어요. 주가 상승 계속 나왔습니다. 5일 연속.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이제 중요한 내용 중 하나가 돈을 끌어다 쓰는 거, 소위 말하자면은 뭐 대출도 있고 뭐 사채, 그 다음에 뭐 유상증자 이런 거 돈을 어디다 쓰는 건지 확인을 꼭 해야 됩니다. 이게 주식 투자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기업들이 돈을 벌기 위한 집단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야 될 거는 체크해야 될 거는 미래. 자, 미래에 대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냐, 아니면 현재 지금 돈을 많이 벌고 있냐, 아니면은 미래 기대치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수익이 점점 줄 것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지금 주가 상승과 하락을 가져갑니다. 분명 뭐 수급, 뭐 지지선 부분, 뭐 핵심 간도, 뭐 이런 물량에 뭉쳐있는 구간 억지로 올려있는 경우 많아요. 근데 우리는, 그리고 우리 주식 투자자들은 그 소위 말하자면 세력이 그렇게 한다고 하고 있지만 베이스 뭐죠? 돈이에요, 돈. 금양이 4,500억 유상증자 하는 거 결국 뭐예요? 4695 배터리 이것 때문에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돈이 그러면은 4,500억 유상증자 이보다도 미래적 가치를 더 올려줄 거다, 벌어다 줄 거다, 이게 돈을 더 벌어다 줄 거다 하면 주가 올라가는 거고, 근데 4,500억 이거 투자했는데도 못 벌 것 같은데 하면은 주가 빠질 겁니다. 단순하지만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이걸 기본 개념으로 갖고 있어야 됩니다. 미래 수익을 가지고 갈 수도 있느냐, 현재 수익까지 갈 수 있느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 구간 더 이상 빠질 데도 없고, 유상증자 처리하면서 유보금 부분도 해결됐고, 기장 공장 이제 건설에도 돈이 이제 자금이 조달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정 나고 나서 4695 배터리 올해 하반기 때 주문 들어올 예정인데, 주문 들어올 때 어떻죠? 2170인가? 이거 이때 주문 들어올 때 한 번 들어오면 얘네들은 크게 들어와요. 뭐 5천억? 5천억에서 뭐 2조 이런 식으로 주문이 들어와요. 근데 4695 배터리 더 커져. 사이즈가 더 큽니다. 얘는 뭐 10년에 뭐 12조, 뭐 40조, 뭐 이렇게 계약이 들어와요. 근데 폭스바겐 가장 크죠. 그리고 그동안 전통적으로 해왔던 GM, 그리고 마지막에 현대차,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가 들어가게 되면은 엄청난 큰 모멘텀을 가지게 갈 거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구간이 얼마죠? 딱 보는 게 약 8만 5천 구간, 8만 5천 원 구간, 이 구간이죠. 이 저항 매물대 구간에 돌파만 해주면 됩니다. 이 구간만 돌파만 해주고 올라가면은 현재 사실 아무것도 내용이 없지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사실 미국 몽골 공장, 몽골 광산 뭐 채굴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내년 1분기부터 해갖고 내년에 한 2천억 정도 몽골 광물 부분에서만 나온다고 합니다. 자, 예상하고 있어요. 그럼 이 value만 땡겨도 시가총액 10배, 10배 정도만 보더라도 2조 좀 되죠. 2조. 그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 상태 여기서 이게 지금 저점이에요. 최저점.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아래 구간에서 아래 꼬리에 달린 부분에서, 그죠? 이제 매집 들어오면서 자, 5일선 타고 모멘텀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자, 이 구간에서 차익 매물 나가는 부분 보시면은 기관 투자자로 이제 금투 들어오는데 외국 투자자인데 약간 내보냈죠. 근데 2600포인트 박스권으로 가둬두기 위해서 오늘 2차 전지 부분 약간 매도하는 물량, 외국인 물량이 약간 나간 것 같죠. 근데 아래꼬리 부분에서 기관하고 투자, 금투 쪽에서 다 받아먹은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 상승이 일어난 거죠. 지금 어차피 5만원 이상, 6만원 이 부근에 복귀하는 모멘텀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매수 가져가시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핵심 물량 뭉쳐져 있는 이 구간이죠. 14만 3천원 구간, 10만 5천원 뭐 이 사이 구간이죠. 이 사이 구간. 여기도 오늘 매도 처리 나오진 않았고 이 8만 7천원 이 구간까지는 지금 빠르게 좀 복귀 처리를 해주고 그래야지 여기 저항대 매물 구간 돌파해주면서 공급 계약철 나오는 순간 모멘텀 빠른 수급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통 공급, 생산 스케줄을 보게 되면은 10월, 11월, 12월 달에 완성차 셀에다가 이거 공급을 하게 되면은 얼마죠? 1월? 다음에 1월, 2월 여기에서 이제 생산을 시작해서 완성 업체들에게 공급을 하죠. 그럼 완성차 업체들은 뭐 2월 말에서 3월 이렇게 해서 신차 배터리 탑재해서 출고를 시킵니다. 그래서 지금 딱 이쪽부터 이쪽이 지금 바쁜 시기죠. 생산기업에서는 이날 때까지 제일 바쁘고요. 그래서 양극재 회사들 10월, 12월 달에 모멘텀 한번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가져가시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자, 부산 공장 완공시켜서 정상 가동시켜야 되고, 그래야지 이제 수주권이랑 다 받아내고 유보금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리콜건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되는 걸로 보입니다. 자, 근데 아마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일 거예요, 현재는. 자, 그래서 87,000원부터 4만 5천원 정도 사이 구간. 자, 이 정도 구간이 지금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구간에서 좀 더 매수를 가져가면은 위에 올라가면 좀 매도 가져가면 비중을 좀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일정이 12월 전까지 진행될 거기 때문에 이제 수주권 나오면은 뭐 13만원, 12만원, 14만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항 매물대 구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뉴스가 하나 더 있는데 자, 주주 불만에 휘청이는 금양, 뭐 여전히 유증 선고 여부 불투명하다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이게 뭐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유상증자 안 할 수가 없죠. 왜 그래? 만약에 지금 유상증자 실패를 하게 된다. 그럼 이미 주문 들어왔던 부분, 앞으로 주문 들어올 것들에 대한 가계약 되어 있는 부분도 있겠죠. 이런 것들 공장 설립 안 되고 공급 못해서 주면은 일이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커져요. 이렇게 되면 뭐 파산까지 봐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유증 무조건 성공할 거고 유증 진행된다고 하면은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 한 번 더 세게 올 겁니다. 그리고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이라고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전혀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이다. 이거 웬만하면 벌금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저렇게 하죠. 이게 어쨌든 간에 주주 입장에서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만 나오면 됩니다. 자, 제가 생각하건대, 자, 유상증자 진행되는 즉시 바로 공급계약건 내용들 바로 쏟아져 나옵니다. 또 로보택시 공개됐죠. 뭐 이 부분도 기대가 되는 모멘텀 중에 하나인데, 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탄산리튬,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건데 탄산리튬 있죠. 탄산리튬 가격이 계속 상승 중이에요. 자, 2차전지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오고 있다는 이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금양도 이 입장에서도 탄산리튬 가격을 올라가게 되면은 배터리 가격도 더 높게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매출이익, 영업이익 같이 더불어서 빠르게 올라가겠죠. 지금 시장 상황이나 2차 전지 상황 봤을 때, 그리고 금양 주주님들 이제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유증 공급받아서 공급해서 미래 멀티플 당겨서 주가 올라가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 만약에 유증 무조건적으로 반대하는 주주분들, 말 그대로 자본잠식 상태로 가는 거 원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증 성공해서 앞으로 주가 상승 역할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이때 보시면은 뭐 인터뷰 했더니 때 뭐 유고, 자 이때죠. 자 이때 자 유고 배터리 한번 효율성 입증되자마자 어떻게 됐죠? 70% 오른 거예요. 이게 거의 70% 올렸죠. 이게 재료와 매출, 실적 이런 부분만 있으면 차트에서도 바로 반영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뭐죠? 직접 생산 하는 거에 납품을 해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주가가 아무리 못해도 2배 이상은 상승할 걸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저점 매수 타이밍 잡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하방 저점 테스트 구간 명확하게 이제 매집선 잘 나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하신 분들 좀 좋은 가격대다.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브리핑도 이 브리핑 드린 내용들도 사실 장중에 나올 수 있고 찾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충분히. 하지만 이런 이슈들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해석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난 여기까지다라고 매도를 할지 이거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기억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오늘 금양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